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평안이 이 음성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혹시 이런 감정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무리 노력해도 늘 부족하게만 느껴지고 세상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자신을 보며 깊은 죄책감과 무력감에 빠져본 경험 말입니다. 어쩌면 우리 대부분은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이 무거운 짐을 안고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은혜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큰 위로와 참된 자유를 선물하기를 소망합니다. 만약 이 메시지를 통해 잠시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이 귀한 복음이 더 많은 영혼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희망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칭의라는 교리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어떤 분들은 칭의라는 단어가 조금은 낯설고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복잡한 문제들과는 거리가 먼 낡은 신학 용어처럼 들릴지도 모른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성 정체성, 인종, 정치적 이념 등 첨예한 갈등이 넘쳐나는 이 시대에 왜 하필 16세기 종교개혁 시대의 뜨거운 감자였던 칭의를 다시 꺼내드는 것일까요? 하지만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이 칭의 교리야말로 그 어느 때보다 오늘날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하며 세상이 우리에게 지우는 모든 무거운 짐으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할 유일한 열쇠입니다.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우리가 사는 세상이 끝없는 죄책감의 바다에 잠겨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성경이 말하는 칭의는 세상이 내놓는 그 어떤 해결책보다 월등하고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이 칭의 교리는 우리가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거대한 이야기의 핵심을 놓치지 않도록 붙들어 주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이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죄책감으로 가득 찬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몇 년 전 윌프리드 맥클레이라는 한 역사학 교수가 죄책감에 기이한 지속성이라는 제목의 아주 흥미로운 글을 발표했습니다. 그의 주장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서구 사회는 신의 죽음을 선포했던 니체나 죄책감을 단순한 심리적 병리 현상으로 치부했던 프로이트 같은 사상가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죄책감이라는 감정에서 전혀 벗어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죄책감은 사라지기는커녕 암세포처럼 우리 사회 곳곳으로 퍼져나가 현대인의 삶을 더욱 강력하게 옥죄고 있다는 분석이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한때 신을 향한 채무감이었던 죄책감은 이제 그 대상을 잃어버린 채 안개처럼 우리 삶 전체를 뒤덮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무언가 충분히 하고 있지 않다, 나는 좋은 사람이 아니다라는 막연한 불안감에 시달립니다. 서점가에는 당신은 충분히 멋져요. 스스로에게 너무 높게 굴지 마세요. 와 같은 위로의 메시지를 담은 책들이 넘쳐나고 소셜미디어는 온통 자신을 사랑하라는 구호로 가득합니다. 이는 역설적으로 우리 사회가 얼마나 깊은 자기 불만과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현대 사회의 죄책감은 두 가지 특징을 보입니다. 하나는 죄책감의 무한한 확장성입니다. 인터넷과 소셜미디어 덕분에 우리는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비극과 재앙을 실시간으로 접하게 되었습니다. 지구 반대편의 지진, 끔찍한 전쟁, 가난으로 고통받는 아이들의 모습이 스마트폰 화면을 통해 시시각각 전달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생각합니다. 내가 무언가 해야 하지 않을까? 나는 너무 편안하게만 살고 있는 건 아닐까? 우리의 책임감의 경계는 무한히 확장되고 우리는 결코 다 갚을 수 없는 도덕적 부채감에 짓눌리게 됩니다. 또 다른 특징은 고통받는 자, 즉 피해자의 위치를 선점하려는 기이한 경쟁입니다. 물론 세상에는 끔찍한 고통을 겪는 실제 피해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 문화는 피해자라는 지위에 특별한 도덕적 권위를 부여합니다. 가장 많이 상처받고 가장 많이 억압받은 사람이 가장 위로운 사람으로 여겨지는 분위기가 형성된 것입니다. 온라인 논쟁을 보십시오. 사람들은 자신의 주장을 논리적으로 펼치기보다 자신이 얼마나 많은 상처를 받았는지를 열거하며 상대방을 도덕적으로 압박합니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질까요? 맥클레이 교수는 이것이 바로 죄책감을 해결할 기독교적 해법을 잃어버린 세상이 찾아낸 비뚤어진 자기의화 방식이라고 분석합니다. 세상은 더 이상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받는 길을 알지 못합니다. 대신 다른 사람을 가해자로, 나를 피해자로 규정함으로써 상대적인 결백함을 확보하려 합니다.
나는 비록 완벽하지 않지만 저 끔찍한 압제자에 비하면 훨씬 낫다는 식으로 자신의 도덕적 우월감을 확인하고 죄책감에서 벗어나려는 것입니다. 결국 세상은 우리를 죄인 아니면 고통받는 자, 압제자 아니면 피억압자라는 이분법적 구도 속에 가두어 버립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 모두가 죄인인 동시에 고통받는 자라고 말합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오늘날 세상은 죄를 지적하고 정죄하는 데는 열을 올리면서도 그 죄로부터 구원받을 길은 전혀 제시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과거 청교도들은 죄에 대해 엄격했지만 동시에 그 죄를 사하시는 구원자에 대해 뜨겁게 설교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세속적 청교도들은 율법만 있고 복음은 없습니다. 그들은 환경 문제, 식습관, 역사적 과오 등 온갖 종류의 주의와 혐오의 잣대를 들이대며 우리에게 죄책감을 심어주지만 그 죄의 짐을 어떻게 내려놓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침묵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죄책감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매주 교회에서 만나는 성도들도 직장과 학교에서 마주하는 이웃들도 의식하든 못하든 이 무거운 짐에 짓눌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칭의의 복음이 절실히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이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칭의는 세상이 제시하는 그 어떤 해답보다 월등합니다. 세상도 나름의 구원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구원이라고 부르지 않지만 본질은 같습니다. 하지만 성경의 칭의 교리는 모든 면에서 세상의 해답들을 압도합니다. 네 가지 측면에서 그 우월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성경의 칭의는 인격적입니다. 칭의는 하나님과 나 사이의 수직적인 관계에 관한 문제입니다. 우리의 죄는 막연한 우주나 사회 시스템을 향한 것이 아니라 인격적인 창조주 하나님을 향한 반역입니다. 이것이 처음에는 불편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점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만약 우리의 죄가 인격이신 하나님을 향한 것이라면 우리는 바로 그 하나님께 나아가 용서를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죄책감을 심리적인 문제로 축소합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용서하라는 비성경적인 조언을 하기도 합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떨쳐버리고 나 자신과 화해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떻게 스스로를 용서할 수 있습니까? 우주가 우리에게 이제 됐다, 너는 용서받았다고 말해줍니까? 우리에게 최종적인 사면을 선포할 권위를 가진 존재는 누구입니까? 칭의의 복음은 명확히 말합니다. 우리의 죄를 심판하실 유일한 분, 바로 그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용서하신다고 말입니다. 이것은 심리적 위안이 아니라 우주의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인격적이고 최종적인 선언입니다. 둘째, 성경의 칭의는 전적으로 자비롭습니다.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는다고 말할 때 이는 우리의 행위가 구원의 근거나 조건에서 완전히 배제된다는 의미입니다. 로마서 3장 20절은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라고 선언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믿음의 역할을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께 제시하는 공로나 자격이 아닙니다. 종교개혁가들은 믿음을 도구적 원인이라고 불렀습니다. 믿음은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 것으로 받는 통로 혹은 그릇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훌륭해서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통로를 통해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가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그 의를 보시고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얼음 위를 걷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를 물에 빠지지 않게 하는 것은 얼음이 단단할 것이라는 우리의 믿음의 질이 아닙니다. 두려움에 떨며 걷든 담대하게 걷든 상관없이 우리를 지탱하는 것은 얼음의 두께라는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우리의 연약한 믿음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하심입니다. 믿음은 그저 그리스도라는 단단한 반석 위에 발을 내딛는 행위일 뿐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는 구원하는 믿음의 주요 행위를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받아들이며 그분 안에서 안식하는 것이라고 정의합니다. 믿음은 무언가를 이루는 행위가 아니라 모든 것을 이루신 그리스도께 나 자신을 온전히 맡기고 그분 안에서 쉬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자비로운 진리입니까? 셋째, 성경의 칭의는 법적입니다. 칭의는 법정 용어입니다. 재판관이 피고에게 무죄 또는 의롭다고 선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의 가장 큰 딜레마는 어떻게 선하신 하나님이 죄인을 심판하실 수 있는가가 아닙니다.
오히려 어떻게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죄인을 용서하실 수 있는가입니다. 잠언 17장 15절은 악인을 의롭다 하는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스스로의 공의를 어기지 않으시고 죄인인 우리를 의롭다고 하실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이 바로 전가의 원리입니다. 전가란 누군가의 것을 다른 사람의 계좌로 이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의 핵심 교리였습니다. 가톨릭 신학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주입되어 우리가 점차 의로워진다고 가르치는 주입된 의를 말한다면, 개신교 신학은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가 우리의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믿는 자의 계좌로 법적으로 이체되는 전가된 의를 말합니다. 마치 제가 평생 갚아도 못 갚을 수십억의 빚을 졌는데 어떤 부유한 은인이 제 이름으로 그 빚을 모두 갚아주고 오히려 자신의 통장에 있던 막대한 재산을 제 통장으로 옮겨준 것과 같습니다. 은행 장부상으로 저는 더 이상 빚진 자가 아니라 엄청난 부자가 된 것입니다. 이것은 법적인 허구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누군가가 그 값을 치렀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은 이 신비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이 그리스도께로 전가되었고 그리스도의 완전한 순종과 의로움이 우리에게로 전가되었습니다. 이 법적 교환이 십자가 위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는 것은 단순히 죄를 눈감아주시는 자비의 행위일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죄값이 치러졌기에 가능한 완전한 공의의 행위이기도 합니다. 넷째, 성경의 칭의는 불변합니다. 소셜미디어의 세상을 보십시오. 한번 잘못된 말이나 행동을 하면 그것은 영원히 기록되어 언제든 당신을 공격하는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정죄는 있지만 진정한 용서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선포하신 칭의는 영원하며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감정이나 행위의 기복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이루신 그리스도의 변치 않는 사역에 근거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의로움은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그리스도 안에 안전하게 보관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구원은 결코 흔들리거나 취소될 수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이유입니다. 칭의 교리는 우리가 인생의 거대한 이야기의 핵심을 놓치지 않게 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내 안의 신을 발견하라. 진정한 너 자신을 표현하라. 모든 억압으로부터 자유로워져라. 이것이 세상이 말하는 구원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성경의 이야기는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 많은 인간과 함께 거하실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에덴 동산에서의 추방, 노아 시대의 심판, 약속의 땅에서의 유배와 같은 하나님과의 단절의 이야기인 동시에 성막과 성전을 통해 그리고 마침내 임마누엘, 즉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관계를 회복하시는 위대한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는 언약의 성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거대한 구원의 이야기의 중심에 바로 칭의가 있습니다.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는 죄이며 우리에게 가장 절실한 것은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입니다. 이 단순하고 영광스러운 복음, 즉 하나님께서 불경건한 자를 의롭다 하신다는 이 진리가 바로 우리가 전해야 할 메시지의 핵심이며 우리 교회의 사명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죄책감의 무게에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을 의롭다 증명해줄 무언가를, 자신에게 괜찮다고 말해줄 누군가를 필사적으로 찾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들에게 줄 유일하고 참된 대답이 있습니다. 우리의 행위나 자격 때문이 아니라 오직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는 이 놀라운 복음을 담대하게 선포합시다. 이 진리 안에 참된 자유와 안식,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소망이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죄책감과 무력감의 무거운 짐에 짓눌려 살아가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세상이 주는 헛된 위로나 끝없는 정죄 속에서 방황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안에서 참된 자유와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불경건한 우리를 의롭다 하신다는 이 놀라운 칭의의 진리가 우리의 생각과 삶을 온전히 지배하게 하시고 이 영광스러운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